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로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만약 여러분들께서 단 한 개의 엑스알피라도 가지고 있다면 이번 주에 여러분이 보게 될 가장 중요한 영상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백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국내나 해외 언론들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야기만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놀라운 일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리플은 팀 전체가 단순한 암호화폐 개발자가 아니라 투자 은행가처럼 움직이는 전문가들입니다. 아이비리그 출신의 월스트리트급 실무 전문가들이 실제 금융 솔루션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들은 단순한 결제 솔루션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자금 이동을 위한 새로운 금융 인프라, 즉 global money movement를 위한 레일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엑스알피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 어떤 암호화폐 프로젝트보다 엑스알피를 주목하는 이유는 유틸리티와 진짜 실사용성 때문이죠. 여태껏 암호화폐는 그저 아무짝에 쓸모없는 가상 속 화폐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습니다만 점점 실사용화가 되어지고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가장 큰 핵심은 바로 브릿지, 즉 전 세계 모든 금융기관이 일 센트도 안 되는 수수료로 즉시 결제할 수 있게 만드는 연결다리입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이천사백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열한 개의 기관 투자사가 에스이씨에 공식적으로 XRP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됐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다들 기억하죠. 기관들은 그냥 맛보기로 사지 않았고 전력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유명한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까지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죠. 현재 비트코인 이티에프에는 수십억, 수천억 달러가 유입되고 있고 비트코인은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그 가치 자체가 역사적으로 변화했습니다. 엑스알피는 매일 수조 달러의 거래 처리 능력, 육십 개 이상의 글로벌 라이센스 보유, 전 세계 오십여 개 이상의 실제 은행 및 금융기관과 파트너십 등 검증된 기술과 네트워크를 갖춘 실제 금융 인프라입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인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인데요. 출시된 지 일 년 가까이밖에 안 됐는데 벌써 시가총액이 팔억 달러, 한화로 일조 천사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영에서 시작해서 불과 일 년 만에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중 십칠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이건 단순히 새로운 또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알엘유에스디는 리플의 주요 제품군과 직접 연결된 핵심 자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알엘유에스디가 XRP 레저 위에서 사용될 때마다 엑스알피의 유틸리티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동 bridging 구조 때문입니다. 설명하자면 엑스알피는 XRP 레저의 기본 통화입니다. 즉, 한 자산을 다른 자산으로 교환할 때 XRP 레저는 자동으로 엑스알피를 경유하여 가장 효율적인 경로로 거래를 처리합니다. 그 말은 곧 알엘유에스디 사용이 늘어날수록 XRP 거래량이 늘고 XRP 소각량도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알엘유에스디의 거래가 많아질수록 엑스알피는 더 희귀해지고 가치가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올해 들어 알엘유에스디는 무려 칠백 퍼센트 이상 성장했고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빠르게 성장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지만 전문가들은 향후 몇 년 내 일조에서 이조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이 시장에 늦게 진입했지만 완벽히 준비해서 들어왔죠. 리플은 이미 수년 전부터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기관 결제 실험을 진행해왔고 그 과정에서 신뢰와 규제 준수를 쌓아왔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on-chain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달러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국채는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로, 주식과 채권은 시큐리타이즈 같은 플랫폼으로 말이죠. 이 모든 유동성을 연결할 최적의 위치에 있는 기업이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의 기술은 어느 국가에도 속하지 않고 어떤 정부에도 통제되지 않죠. 그리고 완전한 상호 운용성을 지닙니다. 즉, 모든 은행과 기관, 기업들이 하나의 결제 레일을 통해 연결되고 그 중심에 엑스알피가 있습니다. 우리는 밈이나 허상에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엑스알피는 이미 사용되고 있으며 이미 통합되어 있고 이미 공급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이티에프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과거 엑스알피는 시장에서 가장 미움받는 코인 중 하나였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 중앙화 논란, 암호화폐답지 않다는 비판까지 받았죠. 그러나 세월이 흘렀고 리플은 에스이씨를 이겼으며 전통 금융 시스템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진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끝내며 비트코인은 여전히 가치 저장의 왕이겠지만 엑스알피는 결제 효용의 왕입니다. 그리고 매일 수조 달러가 오가는 글로벌 결제 시장이 엑스알피의 무대입니다. 이 거대해진 암호화폐 시장의 유일한 게임 체인저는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아닌 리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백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